사용자의 지갑과 카드의 분실까지 지켜주는 지갑, 왈리입니다. 왈리는 잦은 지갑 분실을 경험한 사람들을 위한 제품으로 지갑 자체와 지갑 안의 카드나 분실물이 멀어질 때 스마트폰을 통해 이를 알려줍니다. iOS와 안드로이드 모두 지원하는 왈리는 블루투스 사 점 영을 통해 페어링되어 왈리가 지정된 범위를 벗어나면 스마트폰의 화면과 알림을 통해 전달합니다. 또는 역으로 스마트폰을 삼십 미터 인근에서 분실했을 경우 왈리를 두 번 두드리면 스마트폰이 알람을 시작합니다. 하지만 왈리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지갑 내 물품까지 감지를 하는데요. 특허 출원 중인 시큐어 포켓이라는 기술은 왈리로 하여금 내부의 카드가 자리하는 위치를 추적하게 하고 지정된 시간 동안 포켓의 내용물이 위치하지 않으면 이 또한 스마트폰으로 관련 내용을 전달합니다. 분실 관련 추적 주기는 별도로 설정이 가능하고요. 현재 펀딩이 진행 중인 왈리는 블랙과 블루 두 가지 컬러에 충전식이 아닌 육 개월 주기 교체형 배터리가 적용되며 칠십구 달러, 한화로 약 구만 이천 원의 가격에 내년 이월 배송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사용자의 지갑과 카드의 분실까지 지켜주는 지갑 왈리였습니다.